자, 오늘은 꿈에 대해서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좋은 꿈을 꾸었을 때 앞으로 그 사람이 어떻게 좋은 일이 발생하는지, 아니면 나쁜 꿈을 꾸었을 때는 또 나쁜 일이 발생한다고 하는데, 정말 꿈은 맞는 것인지, 그리고 우리가 복권 사는 사람들이 당첨된 사람들을 보면 좋은 꿈을 꾸고 당첨됐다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건 통계적으로 1등에 당첨된 사람들을 무슨 꿈을 꾸었는지 물어봤을 때 대부분 한 30, 40%가 꿈을 꾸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복권에 당첨됐다고 하는데요. 그러면 어떤 꿈들을 꾸었을 때 복권에 당첨될 가능성이 있는지 알아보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또 그런 꿈을 꿨을 때 잘 맞는지, 그러니까 꿈을 꾸었을 때 꿈이 잘 맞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꿈이라는 것은 사람은 누구나 대부분 자면서 꿈을 꾸게 됩니다. 이 하루에 보통 꿈을 평균적으로 7, 8번 정도 꿈을 꾸게 되는데요. 근데 이제 사람들은 자기는 꿈을 안 꾼다, 나는 이상하게 꿈을 안 꿔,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일단 대부분 사람들이 그것을 기억을 못 합니다. 그래서 거의 한 60, 70%는 꿈을 잘 기억을 못 하고요. 또 아무리 선명하게 꾼 꿈이라고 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희미해지고 또 낮에 일을 하다 보면 밤에 꿨던 건 대부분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 기억을 못 하는 거고요. 다만 이 꿈 꾼 사람들의 이 90% 이상은 개꿈이다. 개꿈이라는 게 무슨 말 아시죠? 쓸데없는 꿈이라는 겁니다. 거의 꿈을 꾸었다 그래서 어떤 사람 그 부분에 대해서 심하게 생각을 하는데, 특히 내가 예를 들어서 꿈에서 죽었다, 칼을 맞았다, 피를 흘렸다, 이런 악몽, 누가 쫓아온다, 아니면 절벽에서 뛰어내린다, 이런 다양한 좀 나쁜 꿈을 꾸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또 좋은 꿈을 꾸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 꿈은 우리가 어떤 형태로 나타나냐면 잘 맞는 사람들은 선몽이라 그래서, 선몽이 그런 거죠. 미리 알려주는 거죠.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알려주고, 또한 예지몽, 예지몽도 역시 비슷한 말입니다. 미리 알려준다는 얘기인데 그런 의미는 비슷합니다. 예지몽 자체도 이 선몽하고 비슷한 개념이기 때문에 일단 꿈을 꾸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지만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너무 심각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복권에 당첨됐는데 꿈을 꿨다, 어떠한 꿈을 꾸었는데 다 당첨했다, 이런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러면 주로 어떠한 꿈이 좋은 꿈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꿈 꿔서 복권에 당첨됐다는 사람들의 대다수가 가장 먼저 많이 이야기를 하는 게 조상꿈입니다.
조상 꿈을 꾸어서 조상님이 나타나고 돌아가신 뭐 부모님이 나타난다든지 할아버지가 나타난다든지 아니면 뚜렷하게 뭐 누군지는 모르지만 조상님이 나타난다든지 그런 거고요. 또 한 가지 두 번째는 뭐 이제 대통령과 악수를 한다든지 포옹을 한다든지 대통령을 만난다든지 대통령 집으로 온다든지. 그리고 또 불꿈입니다. 불꿈은 화재가 발생해서 집안이 활활 타올라 가지고 거의 집이 다 완전히 탈 정도로 큰 불이 났다든지. 또한 이건 반대인데요. 물꿈입니다. 물꿈은 뭐냐면 뭐 수도관이 파열이 돼 가지고서 집안에 물바다를 이룬다든지, 아니면 뭐 큰 바다에서 정말 큰 바다에서 자기가 바다에 빠졌다든지, 아니면 큰 바다에서 고기를 잡았다든지, 아니면 홍수가 났다든지 그런 쪽으로 물도 굉장히 많은 비중을 차지합니다. 또 똥꿈이 있습니다. 똥꿈. 똥꿈은 제가 자료 올려놓은 거 있으니까 그걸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가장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돼지꿈. 돼지꿈. 이것도 워낙 유명하죠. 뭐 또 용꿈도 있다 그랬는데 용꿈은 사실 복권 꿈하고는 뭐 크게 관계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기 앞으로 일이 어떻게 발전된다든지, 물론 또 용 자체가 실체가 없는 상상의 동물이다 보니까 실제로 용을 본 사람도 없고요. 그리고 또 복권에 많이 당첨되는 사람들 중에서 이 숫자 꿈이 있습니다. 숫자가 번호가 찾아 보여가지고 그 번호를 봤는데 그게 실제로 복권에 뭐 그 숫자를 적었는데 나타났다든지 당첨 번호로 나왔다든지 하는 게 있고요. 그리고 무꿈이 있습니다. 무가 집안 뭐 가득하게 막 텃밭에 무가 자란다든지, 아니면 무가 우리 뭐 정원 앞에 굉장히 많이, 아니면 집안의 창고에 가득 쌓여 있다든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또 다른 뭐 기타 꿈 중에는 이거 말고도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뱀꿈도 있고요. 뱀꿈은 그런데 사실 복권하고는 크게 당첨 그런 관계는 없습니다. 태몽이라든지 아니면 뭐 소가 집안으로 들어온다든지. 그리고 또 이제 그 중에 또 중요한 건 돈꿈이 있습니다. 돈꿈은 꿈에서 돈을 뭐 많이 내가 뭐 지폐를 만져다. 근데 여기서 조금 조심해야 될 것은, 주의해야 될 거는 돈 꿈인데 동전 같은 거 그런 걸 줍게 되면 그런 거는 약간 근심 덩어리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되는데, 이 중에서 오늘은 이 조상 꿈하고 대통령 꿈에 대해서 일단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조상님 뭐 제사를 지냈다라든지 아니면 부모님이 사랑을 많이 주셨는데 돌아가셨다고 하면 그게 잠재의식 속에 남아있다 보면 부모님이 나타날 수도 있는데요. 대체로 이 조상님이, 부모님이나 조상님이 들어올 때는 예를 들어 가지고 나를 반겨준대, 아니면 뭐 소를 끌고 들어오신다든지 무엇을 갖고 오신다든지 아니면 돈다발을 준다든지 해서 나한테 어떠한 형식으로 무엇을 갖다 줬을 때는 그게 약간 좋은 꿈, 복권에 당첨될 가능성이 있는 꿈으로 우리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왠지 얼굴 그 안색이라고 할까요? 그런 게 굉장히 창백하면서 우신다든지 손을 흔든다든지 아니면 자꾸만 끌고 나를 데리고 가려고 한다든지 그런 거는 사실은 그렇게 좋은 꿈은 아닙니다. 복권 꿈하고도 사실 크게 관련은 없고요. 다만 복권 꿈에 관련된 꿈, 그러니까 재물 꿈은 우리 조상님이 실제로 무엇을 갖고서 나한테 집안에 뭘 끌어다가 주셨을 때, 황소가 될 수도 있고 뭐 돼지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다른 사물이 될 수도 있는데, 그랬을 때는 사실 좋은 꿈으로 보지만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나를 뭐 데리고 가려고 한다든지 손을 흔든다든지 울고 계신다든지 뭐 이런 거는 그닥 이렇게 좋은 꿈은 아닙니다. 다만 복권에 관계된 꿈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그런 꿈을 꾸었을 때는 복권을 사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다만 그럼 복권을 언제 사야 되느냐, 그리고 숫자는 어떤 걸 써야 되느냐, 이런 게 있는데 그런 거는 제가 잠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대통령 꿈입니다. 제가 전에 상담한 분 중에 뭐 대통령이 나와서, 사실은 뭐 문재인 대통령이 뭐 나와서 집에 어머니가 이렇게 문재인 대통령을 뭐 집안으로 이렇게 데려와서 자기랑 악수하는 꿈으로 그렇게 꾸었다. 그게 어떤 꿈이냐 저한테 물어보시길래 일단은 뭐 나쁘지는 않다, 대통령 꿈 자체가. 하지만 그 사람에 따라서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호불호가 갈리기 때문에 그거는 내가 뭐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일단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19대 대통령이니까 숫자 19번이 나올 가능성이 있지 않겠느냐. 잘 19번을 잘 써라. 그런데 사실 그 주에 19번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이 꿈을 꾼다고 하더라도 단지 그냥 막연한 거보다는, 아, 이게 무슨 의미지? 예를 들어서 누가 나타나면 뭘 갖다 줬는데 몇 개를 갖다 줬느냐, 몇 번을 왔느냐, 이런 건 숫자하고 연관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본인들이 꿈을 꾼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그냥 그대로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기보다는 그것을 꿈풀이를 통해서 약간 무엇을 암시하는지 그것을 좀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대통령들 꿈을 꿨을 때 단지 대통령이 와갖고 쳐다만 본다든지 아니면 뭐 왔었다니 이런 거 갖고는 안 되고요. 실제로 뭐 악수를 한다든지 포옹을 한다든지 무엇을 갖다 줬다든지 뚜렷하게 어떤 징조나 현상이 나타나야 됩니다. 단지 그냥 봤다 이런 거 가지고는 안 되고요.
실제로 뭐 신체적인 접촉을 하면 더 좋고요. 집에 왔는데 뭐 선물을 갖고 온다든지 그랬을 때 포옹을 한다든지 이랬을 때 되는 것이고, 단지 꿈에서 나타났다 하더라도 그러한 부분만 가지고 이게 좋은 꿈이다, 이건 아니다라는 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조상 꿈이나 대통령 꿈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귀인이라고 하죠. 귀인, 뭐 높은 사람들이 될 수도 있고, 귀인이 나타난 꿈 자체는 맞습니다. 하지만 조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떠한 상태로 나타났는지 그것을 좀 더 자세하게 꿈풀이를 해봐야만이 좀 더 정확하게 알 수 있다. 다만 어쨌든 우리 집으로 들어온다든지 무엇을 갖다 줬다든지 포옹을 한다든지 환한 표정이라든지 이런 거는 그래도 좋은 꿈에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드릴 테니까 그 부분 잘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런 꿈을 꾸게 되면 어떠한 사람들이 꿈에 잘 맞는지 그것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주팔자에 잘 맞는 사람들이 있는데 귀문관살이 있는 사람들이 잘 맞습니다. 이 글씨가 좀 작으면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일단 뭐 제가 최대한 좀 진하게 쓰려고 합니다. 어떤 분이 좀 글씨가 흐려서 잘 안 보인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셔서요. 이 귀문관살은 사주 자체에 인하고 미가 태어난 날짜가 인이라든지 미인데 서로 두 가지가 같이 있을 때 그때 해당됩니다. 그리고 묘일날하고 신일날 태어난 사람, 그리고 진일날하고 해일날 태어난 사람, 그리고 사일날에, 그리고 살과 술일날에 태어난 사람, 오와 축일날 태어난 사람, 그리고 유와 자일날 태어난 사람, 이런 사람들이 귀문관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귀문관살이 사주에 있는 사람들은 영감이나 촉이 좋습니다. 창의력도 좋고요. 또 생각이 굉장히 예민하고 날카롭고 신경질적인 부분도 있고요. 그게 안 좋은 쪽으로 작용했을 때는 정신과적인 질환도 나타나기도 하고 우울증에 빠진다든지 아니면 뭐 약을 먹는다든지 여러 가지 그런 게 나타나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이런 사람들이 좀 촉이 좋고 뭐 생각하는 게 잘 맞습니다. 물론 이런 게 잘 발달될 때는 오히려 어떤 자기가 독창적인 기술을 개발하는 쪽, 아니면 어떤 창의성 있는 예술작품 이런 쪽, 연예인 이런 쪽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무당, 신기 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이런 게 많을 때 그러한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올해 같은 경우하고, 그러니까 기해년이죠. 기해년, 그리고 경자년, 2020년은 경자년인데 경자년에는 이 유자가 있는 사람들이 자자가 들어오니까 귀문관살이 크게 작동하는 해이고요. 이 기해년에는 진자가 들어오면 진해, 진해 귀문, 원진도 되지만 귀문이 들어와서 실제로 그때 꿈을 꾸게 되면 좀 더 잘 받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사람들이 꿈을 꿨을 때 잘 맞는다고 하는데, 그러면 이건 어떻게 확인을 하느냐? 우리가 사주팔자로 놓고 봤을 때 어렵지는 않습니다. 쉽게 말씀드릴게요. 자, 내가 태어난 연, 이게 연입니다. 연, 월, 일, 시, 이렇게 해서 사주가 구성되면 내가 태어난 그 날에 일지라고 하는데 밑에 보면 만세력이라는데 이거 쉽습니다. 이런 거 보면 예를 들어 갖고 2020년은 경자년이니까 이 유자, 유금이라고 하는데 이 유자가 들어있는 사람들 옆에 이렇게 자가 들어있다든지 아니면 시지에 자가 들어있으면 귀문관살이 있는 거로 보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사람이 여기에 반대로 자가 있고 여기에 유가 있어도 똑같이 귀문관살이 해당이 됩니다. 다만 이 연지, 태어난 띠죠. 연지는 띠로 했을 때는 약간 작용력이 약합니다. 바로 이 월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유자로 태어난 사람이 음력 11월에 태어났을 때, 음력 11월이 자월이니까 그때는 귀문관살이 굉장히 강하게 작용한다고 보고요. 또 밤에 자시에 태어났을 때, 그런데 2020년은 경자년이니까 이 경자년이 오면 귀문이 훨씬 더 발동을 하게 됩니다. 그럴 때는 좀 스트레스라든지 다른 때에 비해서 특히 이게 지금 자수, 수의 기운인데 물은 음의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그때는 조금 우울증이라든지 아니면 스트레스, 신경전, 약을 먹을 수 있다든지 아니면 건강상에 약간 비뇨기 계통, 신장, 방광 이런 쪽, 또 아니면 당뇨 이런 쪽에 건강이 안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땐 조심해야 되지만 어쨌든 이렇게 유가 있을 때 자라든지 아니면 자가 있을 때 유라든지 했을 때 2020년 경자년에는 귀문관살이 강하게 발동을 한다. 그랬을 때는 자기가 꿈을 꿨는데 실제로 어쩌면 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러한 꿈을 꾸었을 때 좋은 쪽으로 작용을 하면 복권도 당첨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 사람들도 마찬가지인데, 그러면 내가 예를 들어 꿈을 꿨는데 이런 좋은 꿈을 꾸었습니다. 그러면 꿈을 꾸었다고 해서 그냥 그게 그날 당일날 바로 실현이 되나요? 그거는 아닙니다. 최소한 물론 바로 1일 만에 바로 나타날 수도 있지만 그게 이제 암시, 예지몽, 선몽이라고 그랬죠. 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 보통 언제냐면 길면 6개월에서 12개월, 즉 1년까지도 갑니다. 그래서 바로 아, 내가 어떤 좋은 꿈 꾼 것 같은데 안 나타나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시간을 텀을 좀 길게 가지고 가셔서 이때까지 한 6개월에서 1년까지도 갈 수가 있으니까 꾸준하게 복권을 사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복권을 사보시고, 또 복권을 안 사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가끔씩 한번 복권방에 지나가다 보이면 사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물론 뭐 즉석식 복권도 있고 로또 복권도 있는데 로또 복권은 숫자하고 좀 관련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 사람들이 언제 그러면 복권을 사야 되냐? 사람에 따라 다른데 자기가 태어난 이 날, 이걸 일간이라고 하는데 이 태어난 날을 기준으로 해서 만약에 이 귀문관살이 작동을 하는데 이 자가 이 사람한테 필요하고 좋은 기운입니다. 그랬을 때는 이 사람한테는 이 기문이지만 좋은 쪽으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랬을 때 이 사람은 자의 수의 기운이 필요하기 때문에 언제가 좋냐면 숫자가 들어간 날, 그러니까 수요일 날이라든지 아니면 금요일 날도 뭐 그렇게 나쁘진 않겠네요. 그리고 시간은 밤에 하는 게 좋고요. 그리고 우리가 달력을 봤을 때 그 일진이 나왔는데 일진이란 것은 1, 2, 3, 4 말하는 게 아니라 갑자월측, 병인, 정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게 있습니다. 그러면 자나 해가 들어간 날, 그날이 좀 좋습니다. 그래서 그날 산다든지 숫자로는 1과 6, 1과 6이 들어간 숫자를 적는다든지 이래서 사람마다 조금씩 똑같은 기운이 있다고 하더라도 자기가 어떠한 기운이 필요하냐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그게 어렵다고 하시면 일단 만세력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만세력에 수, 뭐, 목, 화 이런 게 기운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런 귀문관살이 있는데 나한테 필요한 게 뭔가 그게 만약에 궁금하시다고 하면 혼자 어렵다 하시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셔서 물어보신다고 하면 그분들이 당신의 행운의 숫자는 무엇이고 방향은 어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방향도 뭐 북쪽에 좋다든지 동쪽이 좋다든지 아니면 남쪽이 길방이라든지, 우리가 길방이라고 하죠. 물론 뭐 사방팔방, 기본적으로 사방팔방 위주로 해서 자세하게 나누면 24방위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24개 방위로 해서 15도씨 방위가 바뀌면서 360도가 되는 건데요. 그거는 뭐 여기서 좀 말씀드리기 어렵고요. 그런 쪽도 있다라는 점. 그래서 내가 가는 시간, 날짜, 그리고 방향, 그리고 장소, 이것까지 잘 맞는다고 하면 반드시 좋은 결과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좋은 꿈을 꾸셨을 때는 여러분들께서 한번 그냥 그냥 속는 셈 치고 그냥 지나다니면서 복권을 사는데, 아, 나한테는 길방이 동쪽이라 했으니까 동쪽으로 간다든지, 아니면 오후 한 3, 4시경에 사라고 했으니까 그 시간을 맞춘다든지, 아니면 날짜 일진을 맞춰서 구매를 하신다고 하면 좀 더 좋은 결과가 나오리라 생각하니까 그 부분 참고하셔서 속는 셈 치고 한번, 그렇다고 많이 사지는 마시고요. 한 돈 10,000원 정도 이렇게 구매를 한번 해보신다고 하면 좋은 꿈 꿨을 때, 특히 이렇게 귀문관살이 잘 발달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귀문관살 외에도 편인성이 강하다든지 아니면 그 사람의 수나 화의 기운이 너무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어서 조금 그런 쪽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또 사실 복권에 당첨된다는 게 사주가 좋다고 당첨되는 건 아닙니다. 이 사주도 물론 영향은 있지만 재물운에서는, 근데 오히려 이 인생이 스펙타클하고 굴곡이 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당첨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사주가 좋고 편안한 사람들은 굳이 또 복권도 잘 안 사게 되고요. 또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들이 아주 어떤 운이 사주가 좋아도 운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꼭 사주팔자가 좋다고 해서 복권에 당첨되는 건 아니다. 그리고 사주가 나쁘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실망을 하시지 말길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운이라는 것은 언제 어느 방향 어떻게 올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다만 준비된 자한테만 운이 오고 기회가 온다고 했습니다. 그러한 부분을 잘 고려하셔서 여러분들께서 복권 같은 거 구매를 하신다고 하면 뜻하지 않게 횡재의 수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 고려하셔서 2020년 경자년, 경자년뿐만 아니라 앞으로 신축년, 임인년 계속 들어오는데 어쨌든 꾸준하게 한번 구매를 하시고 좋은 꿈을 꿨을 때 하신다고 하면 뜻하지 않게 좋은 결과 있을 수 있으니까 아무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일단 조상꿈, 대통령꿈, 그리고 똥꿈은 제가 다른 자료 올려놨고요. 한번 보시기 바라고요. 다른 거 가지고 또 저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지금 경기도 굉장히 안 좋고 힘든 상황이다 보니까 서민들이 많이 힘들고 어려운데 모두 화이팅 하시고 힘내시고 2020년 경자년에는 모두 대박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